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흥미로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최신 뉴스가 있습니다. 이찬원, 정승제 뽕숭아학당 촬영 현장에서 겪은 황당한 일. 주로 소식을 듣기 전에 이미 찬원 씨에 대한 기쁜 소식 몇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찬원, 참또콘 현장 사진, 이찬원이 더 귀여워. 가수 이찬원의 찬또콘 현장 사진이 공개됐다. 지난 십오일 다이아티비 공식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는 삼 장의 사진이 게재됐다. 게재된 사진에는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된 이찬원의 첫 유튜브 라이브 방송 찬또콘 현장이 담겼다. 특히 그는 막 찍어도 화보가 되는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해 눈길을 끌었다. 같은 날 십오일 뉴에라 프로젝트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무엇이든 상담하세요. 고민타파 해결사 특집, 해결사육의 명쾌한 고민 솔루션과 티오피식스의 마음을 달래주는 노래까지 오늘 밤 열 시 사랑의 콜센터에서 만나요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이 게재됐다. 게재된 사진에는 교복을 입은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카메라를 보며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있다. 특히 이들은 막 찍어도 화보가 되는 훈훈한 비주얼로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미스트롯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 광고, 드라마, 콘서트, 영화, 음악 방송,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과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찬원, 정승제 뽕숭아학당 촬영 현장에서 겪은 황당한 일. 십오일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정승제의 기나긴 솔루션에 전화가 끊어진 모습이 전파를 탔다. 수학 일타 강사 정승제가 일취월장한 노래 실력으로 사랑의 콜센터를 접수하며 일 년 만에 미스터트롯 멤버들과 반갑게 재회했다. 정승제는 지난 십오일 방송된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의 초대 손님으로 깜짝 등장해 이찬원과 찰떡 호흡을 발휘했다. 이날 방송분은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가 소통 전문가 김창혁, 육아 박사 오은영, 정신과 전문의 양재웅, 수학 일타 강사 정승제, 마술사 최현우, 댄스 마스터 박지우와 팀을 이뤄 듀엣 무대를 펼치는 콘셉트였고, 특히 정승제는 지난해 내일은 미스터트롯의 출전자이기도 해서 티오피식스와 일 년 만에 감격의 재회를 하게 된 셈. 이에 미스터트롯 엠씨이자 사랑의 콜센타 진행자인 김성주는 작년 미스터트롯 때 하트를 몇 개 받았나? 라고 물었고 정승제는 열한 개라고 답했다. 순간 객석에서 두 개만 더 받으면 되는데 아쉽다는 탄성이 터져나오자 정승제는 즉각 박명수님과 이무송님 평생 기억할 거야 라고 말해 큰 웃음을 자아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점은 정승제의 일취월장한 노래 실력이었다.
그는 오프닝 때부터 한복을 입고 자신의 트로트 데뷔곡인 어화둥둥 작사 작곡 김재곤을 부르며 시선을 사로잡았다. 지난해 십이월 발표한 어화둥둥은 블록버스터급 뮤직비디오로 화제를 모았으며 미스터트롯 직장부 비조 동기인 정호, 하동근 외에 육중완, 박하윤, 권은진, 정하은, 민우주 등이 카메오로 총출동해 역대급 캐스팅을 자랑했다. 정승제의 어화둥둥 오프닝 무대에 임영웅, 이찬원, 영탁 등은 우아하며 탄성을 자아냈고 양재웅 등 다른 게스트들은 괜히 나온 것 같다며 자신감을 상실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이찬원은 나 이십 분 만에 입된다. 연설할 때 노래를 불렀다. 그리고 구십삼 칠로 이겼다. 창의적인 한방이 있어야 한다라고 학생회장이 되는 팁을 전수했다. 그리고 영탁은 여기서 다 떼면 포스터를 잘 만들어야 한다. 거기 카피가 되게 중요하다. 저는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했었다라고 덧붙였다. 하지만 끊어진 박지숙 양의 전화에 이찬원이 당황했다. 이어 정승제는 이찬원과 함께 시청자들의 고민 솔루션에 나섰다. 한 여학생이 코로나로 인해 집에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성적이 떨어졌다는 고민을 의뢰하자 정승제는 수학을 암기하지 말고 누군가에게 가르치면서 원리를 이해하라는 처방을 내려줬다. 고민 해결 후에는 이찬원과 함께 나훈아의 명곡 갈무리를 열창했다. 정승제의 반전 노래 실력에 영탁은 노래 진짜 잘 하시는데 라며 감탄했다. 방송 후 각종 포털 사이트에는 정승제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를 장식하며 뜨거운 화제성을 입증했다. 한편 정승제는 이투스 대표 스타 강사이자 내일은 미스터트롯 직장부 비조와 함께 유튜브 채널 트로트바에서 주간 트로트리라는 예능 콘텐츠로 꾸준히 가수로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작년 십이월 어화둥둥을 발표해 가수로서도 열심히 활동할 계획이다. 여기 우리는 다른 흥미로운 뉴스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대되는 예능 프로그램 티오피 파이브. 지난 이천이십 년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 모두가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 연예계 역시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암흑기를 보냈습니다. 가요계의 경우 각종 행사가 온라인으로 전환되었고 영화계 역시 관객의 발길이 끊어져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방송, 예능, 드라마 등 또한 마찬가지로 힘든 시기를 보냈고 프로그램 제작에 온갖 제약을 가져다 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 많은 예능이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집에서 방송을 보는 사람들이 많은 요즘 이천이십일 년 더욱 기대되는 예능 프로그램 다섯 개를 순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티비조선에서 방송 중이며 내일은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우리 지역별 신청곡을 부르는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티오피식스는 사랑의 콜센터를 통해 단순 미스터트롯을 통한 트로트 노래가 아닌 이들이 갖고 있는 모든 재능과 역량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목요일 밤에서 금요일로 시간대를 옮겼음에도 불구하고 최고 시청률 십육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금요일 예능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사 위 놀면 뭐하니? 입니다. 놀면 뭐하니? 는 엠비씨에서 방송 중이며 무한도전을 연출했던 김태호 프로듀서와 메인 엠씨였던 유재석이 다시 의기투합한 예능입니다. 릴레이 카메라를 시작으로 조이의 아파트, 대한민국 라이브, 유플래시 등 기획의도에 맞게 충실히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재는 확장을 기반으로 유재석을 비롯한 다른 출연자들의 본명 대신 다른 이름과 모습을 보여주며 신선한 느낌을 주게 하는 부캐 예능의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습니다. 삼 위 싱어게인입니다. 싱어게인은 제이티비씨에서 방송 중이며 세상이 미처 알아보지 못한 실력자, 한때는 잘 나갔지만 지금은 잊힌 기운의 가수 등 한 번 더 기회가 필요한 가수들이 대중 앞에 다시 설 수 있도록 돕는 신개념 리부트 오디션 프로그램입니다. 특급 심사위원 라인업으로 방송 전부터 화제를 모은 제이티비씨 싱어게인은 첫 방송 이후 매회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무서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유튜브 채널 제이티비씨 보야지를 통해 공개된 삼십 호 가수의 치티치티팽팽은 사백구십구만 회를 돌파했으며 육십삼 호 가수의 휘파람은 조회수 사백구십삼만 회를 기록하며 계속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위 나 혼자 산다입니다. 나 혼자 산다는 엠비씨를 대표하는 인기 예능입니다. 관찰 예능 하면 나 혼자 산다가 바로 떠오를 정도로 이천십삼 년부터 팔 년째 꾸준히 방송 중입니다. 무지개 회원이라는 고정 멤버가 중심이지만 무지개 라이브 코너로 꾸준히 혼자 사는 연예인들이 자신의 일상을 공개하며 예능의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은 유아인 등이 출연하여 계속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일 위 미스트롯 이입니다. 미스트롯 이는 대한민국의 K트롯 신화를 일으킨 티비조선의 세 번째 야심작입니다. 첫 티저 영상이 공개됐을 때 내로라하는 현역 가수들부터 트롯 영재들, 레전드 보컬리스트들까지 화려한 네임드들을 대거 포진시키며 역시 미스트롯 이는 다르다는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현재 원조 트로트 오디션 미스트롯 이는 지난 오 회 최고 시청률 이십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전 예능 프로그램 중 통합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하는 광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뉴스가 여러분에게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정보에 대한 귀한 의견은 무엇입니까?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 또 만나요.